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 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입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에 있는 말씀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처음, 처음 그리스도인들이 살았던 모습을 아주 간결하게 그렇게 기록한 내용입니다. 물론 사도행전 이 장을 봐도 거기에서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살았던 그 모습을 간결하게 기록을 해놨는데 오늘 사 장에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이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어, 간결하게 표현하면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살았다 하는 내용입니다. 어떻게 살았는지 그 내용은 이제 또, 어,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어, 어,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공동으로 함께 살았다. 공동으로 소유하고 함께 살았다. 말은 굉장히 쉬운데, 어, 참 꿈같은 이야기지, 그죠? 함께 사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가족이면 같이 사는 거예요, 그죠? 요즘은 이제 뭐 다 분가해서 살긴 하지만 옛날에는 막 삼 대, 사 대도 막 같이 살았잖아요. 어, 저희들도 <clears throat> 저희 어릴 때 저희 아버님이, 어, 이 시족촌 같은 성을 가진 그런 동네에서 목회를 하신 적이 있었는데, 어, 전부 다 친, 친척이에요. <laughs> 전부 다. 옆집은 아재, 여기는 뭐 <laughs> 전부 다 어, 진짜 한 친척들이 같이 모여 사는 그런 동네가 있었어요. 요즘은 이제 그런 경우가 거의 없겠지만, 어, 같이 산다는 개념은, 어, 가족들이, 가족들이 그렇게 사는 거였죠. 그래서 옛날에도 대가족제도 <clears throat> 일 때는, 어, 농사를 져서 아니면 뭘 해서 같이 집안을 꾸려나갔죠. 그리고 같이 먹고 같이 살았죠. 지금은 <clears throat> 그렇게 사는 경우는 거의 없겠다 생각하고 우리 주사랑교회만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이 표현은 굉장히 단순한 표현이지만 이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 뜻을 가진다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마음과 뜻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가 된 그런 사람들이 그 품은 마음과 그 뜻이 같았다는 거죠. 그 같은 사람들이 사는 모습이 어, 삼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많은 신도가 몇 명이 되는지 몰라요. 베드로 설교를 듣고 하루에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는 기록도 있고요. 어, 몇 명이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clears throat> 우리 공동체라는 표현도 쓰잖아요. 그죠? 공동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공동체가 있, 있어요. 사실 그런 <laughs> 모임들이 있었던 적도 있는데, 뭐 물건 같은 거, 음, 재산을 공동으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뭐 시설물이나 뭐 건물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사용하는 그런 경우는 좀 종종 있죠. 그런데 아무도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했다는 사실은 아마 이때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주사랑교회. 자꾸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실제로 그렇게 사니까, 우리는 한 지갑 가지고 사는 공동체니까 그렇게 삽니다. 자, 이 같이 살았던 초대 처음 그리스도인들, <clears throat> 여기서 저희들이 어, 중요한 것을 몇 가지 살펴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무엇을? 재산을. 그 뒷부분에 가면요, 이것을 사도들이 관리를 했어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예, 나눠주었다. 그런 표현이 있어요. 나중에는 뭐 교회가, 교회가 참 구제 같은 것도 많이 했었잖아요. 초대교회도 구제 같은 걸 헌금을 해서 어, 가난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주고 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는데, 나중에 사도들이 이제 그 일 하다가 너무 <laughs> 바빠가지고 어, 결국은 이제 이 집사들을 뽑게 되죠. 관리하는, 교회를 관리하고 사람들을 관리하고 이런 구제하는 일들을 어, 하고 어, 봉사를 하고 하는 그런 집사라는 직을 선출을 하게 됩니다. 그 전에는 사도들이 관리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아무개는 얼마 뭐, 뭐가 필요하구나 급히 같이 살, 우리 같이 살 때는 어느 정도의 재산이 있어야 되겠구나, 이런 걸 관리를 사도들이 했다는 거죠. 어찌됐든 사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어, 다 그 공동체에다 다 헌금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공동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집 있는 사람 집도 팔고 뭐 밭도 팔고 뭐 다 해가지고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걸 악용하면, 어, 악용하면 그 이단들이 돈 뜯어가는 방법이 되지, 그죠? 교회는 이 헌금을 강요하면 안 돼. 스스로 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이 강요하면 안 돼. 뭐 정해서 헌금하게 하고 뭘, 어, 진짜로 십일조 안 내면 뭐 생명록에서 자기, 자기가 이름을 빼겠다고 이런 괴상한 놈들도 있고, 강요하면 안 돼. 십일조든지 뭐 헌금이든지 뭐 내가 우러나서 하면은 할 수 있는 거지만 그것이 그냥 안 하면 안 돼. 이건 죄인이야. 뭐, 어? 뭐 복, 복 못 받아. 뭐 이런 식으로, 어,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처음 교회는 자기들이 했어요. 자기들이 그냥. 자기들은 같이 공동으로 모든 것을 소유했다. 이게 특징이죠. 또 하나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요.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한다는 것은 교회의 첫째 되는 사명이지, 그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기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부활이라는 것은요, 죽음이 없다 라는 하나님의 선포예요. 이것은 죽음은 없어. 근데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생각하고 삽니다. 어, 살면서도 죽음을 생각하고 살아. 근데 부활은, 마귀는 죽음을 사람들한테 강조해서 저 예수라는 사람을 죽이면 모든 사람들이 자기 쪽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죽음에다가 거기다가 젓갈 던진 거죠. 어. 안 죽었다는 얘기예요. 교회가 증언한 첫 증언은 마귀가 죽이려는, 없애려는 생명이 없어지지 않았다. 부활은 기적이 아니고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선포예요. 그것을 사도들이 큰 능력을 가지고, 어, 증언을 했다. 이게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하고 많이, 많이 다르죠? 어, 메시지도 다르고 증언도 다르고. 바뀌었다는 거예요. 교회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렸다 이것보다도 바뀐 거예요.
유대인들이 몇천 년을 하나님을 믿고 살았잖아요. 그죠? 모세가 만났을 때 그 불타는 가시덤불 속에 오신, 불로 오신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까지가 거의 천삼백 년 정도입니다. 천삼백 년. 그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다 그래도 아브라함까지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살았다고 하면 굉장히 긴 시간이지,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파 사람들하고 율법학자들을 요구를 하시면서 야단을 합니다. 이 독사의 새끼들. 본래 자기들은 계명을 지키려고 열심히 살았지만 사실은 계명이 아니라 계명을 빙자한 자신들의 전통과 관습을 강요하고 거기서 벗어난 사람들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이런 짓을 하면서 살고 있었거든요. 저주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성서에 있어요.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본래 자신들의 신앙의 모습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고 바뀐 겁니다. 자신들이 그린 그림을 놓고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른 것을 보고 다른 것을 섬기며 살고 있었던 거예요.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바뀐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바뀌면 안 돼. 왜 안 되는지 설명해 드려요? 이 처음 그리스도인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을 품게 된 이유가 있어요. 원인이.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자신들의 재산을 자식, 자신의 것이라고 부르지 않고 공동으로 소유하면서 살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고. 그게 뭐예요? 성령. 얼마 전에 성령, 성령이 사람들 찾아와서 각 사람이 성령을 만났잖아요. 그 만난 사람들이 하나가 된 거예요. 성령을 만나서 성령이 누구인지 알게 된 사람들이 하나가 된 거예요. 하나가 돼서 한 마음이 되었고 한 뜻, 생명을 향한 거룩한 한 뜻을 품고 살게 되었다는 거죠. 바뀐다는 건요, 성령이 아니고 다른 걸로 바뀐다는 거예요. 처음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큰 능력, 성령의 능력 때문에 그렇게 살게 된 겁니다. 바뀐다고 하는 것은요, 성령의 자리에 마귀의 영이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지, 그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예수, 모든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 그룹에서 신뢰를 받고 재무 관리를 하고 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가룟 유다는 첼로단 당원이어서 이 조국의 해방과 이 사람들의 본래의 모습을 회복시키는 그 일에 자기의 생을 던진 사람이었어요. 바뀌었어요. 존경하던 예수님이 아, 이 사람은 아니다. 이 사람은 우리의 뜻과 같지 않구나. 이렇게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꿈과 계획이 바뀌었을 때 마귀가 들어옵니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는 아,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어 하는 이런 본문의 말씀처럼 살 수 있어요. 근데 성령을 가장한 사탄의 영을 쫓아 그것을 보고 달려가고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결과가 나쁘다고요. 다 나빠요. 예수님은 세상을 살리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나쁜 뜻으로 한마음이 되고, 되고 나면요, 히틀러처럼 수백만 명을 아무런 감정 없이 죽일 수 있고요. 네. 박정희처럼 아무런 느낌 없이 자기의 권력, 권력 가지고 사람, 죄 없는 사람들을 죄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어요. 박정희가 성령을 만났으면 그렇게 안 살았을 겁니다. 이명박도 장로잖아요. 그죠? 장로. 음. 하나님의 영, 성령의 능력으로 살았으면 저런 사기꾼의 모습으로 살지 않아요. 사기꾼이잖아요. 사탄은 거짓말장이에요. 사기꾼이에요. 사람을 유혹해서 망가뜨리는 일을 하는 존재란 말이죠. 사탄의 영에 잡히면 망가지는 거예요. 개인이든 가족이든 교회든 어떤 단체든 망가지는 거예요. 근데 성령하고 살게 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본문의 말씀, 오늘 설교 제목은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이건 경제적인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난하다는 표현은 성서에서는 돈 없고 재산 없는 사람들도 가난한 사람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표현하실 때 가난한 사람은요, 마음, 영, 뭔가 이런, 이런 것에 갈급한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하나도 없게 된 것은 같이 모아서 같이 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같은 마음과 뜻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 있었다고요? 성령을 만나고 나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게 사라진 겁니다. 지금도 가난한 사람들 많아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마음이 다친 사람, 돈이 없는 사람, 또 부자이면서도 뭔가 어? 채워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 있다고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 식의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삶이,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내 생각과 내, 내 신앙과 내 뜻을 보여주는 겁니다. 음. 결과로도 보여줄 수 있어요. 좋은 일을 하고 사는 사람, 좋은 삶의 결과를 낳죠. 어. 그렇지 않고 나쁜 생각과 나쁜 모습으로 살게 되면 나쁜 결과를 낳죠. 그 중간은 없어요. 하나님의 영, 영과 같이 살면 생명으로 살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렇게 모든 것을 어, 내 거, 네 거 구분하지 않고 살 수 있어요. 사탄의 영이 잡히면 안 됩니다. 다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남을 넘어뜨리고 남을 밟고 올라서서 남을 죽여서 그렇게 해서라도 내 것을 확보해야 돼요. 확보하는 그 싸움 때문에 사람들이 망가지고 죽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쫓아서 내가 가지고 있던 내 것이 결국 나도 넘어뜨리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의 영에 잡혀서 살면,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되면 큰 은혜가 언제나 있고, 그리고 생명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무슨 재산의 문제나 소유의 문제 그런 게 아니에요. 누구하고 사느냐가 중요한 거죠. 아무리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처럼 삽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마귀 시험을 받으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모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일을 하고 사셨어요. 그분처럼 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삶은 그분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바뀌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야 됩니다. 바뀌면 죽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어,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야 됩니다. 바뀌면 안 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clears throat> 생명의 모습으로 함께 살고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저희가 생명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바뀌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큰 계획을 주님의 능력, 능력으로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에 잡혀서 성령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